저거 1타 상피가 1타 5피라 이게. 손이 이래 나오잖아.
네.
이렇게 가면 덤브로 나오잖아. 그래서 탄도가 낮아지는 거라고. 자, 그러면 서프로 자네가 이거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아직 10년 차니까 이 이론에 대해가 마이크 그 뒤에 한번 줘봐봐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한 30분을 말을 했는데 자네 느낌대로만. 일단 네가 손으로 3시, 9시를 한번 쳐봐봐.
네.
헤드 없어.
네.
네가 한 뭐 7, 80m, 50m 그냥 빈스윙으로 손이 3시, 3시, 9시.
3시, 9시,
이번에는 3시 반, 9시 반.
9시.
헤드는 없는 거라.
네.
그래 한번 쳐보자. 자, 3시 반, 9시. 근데 헤드가 저 가가 있잖아, 바로. 자, 이번에는 2시, 8시 해보자.
네.
손이 2시, 8시.
8시.
공을 쳐. 2시, 8시. 2시, 8시. 이거 봐라. 무조건 저거 붙여지잖아. 자, 이번에는 3시 반, 9시 반 한번 해보자.
3시 반, 9시 반.
응. 자, 이번에는 풀스윙 한번 해보자, 서프로야. 3시 반, 9시 반. 한 개만 보자. 느낌이 뭐가 다른가? 자, 3시 반, 9시 반. 자, 그러면 서프로가 거의 항상 드로우성이었는데, 이제 스트레이트 내지는 페이드성으로 나가는 거야.
네. 저는 헤드를 좀 중심적으로 많이 봤었어요.
어?
저는 원래 헤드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마이크 가까이. 자꾸를 잠가. 자네는 어쨌다고?
저는 원래 원장님 얘기하기 전에는 헤드로 3시에서, 4시에서 10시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scooping이 많이 났었어요.
직접 가르쳐보여 학생들이 scooping 많이 나지?
네. 저도 예전에 그렇게 쳤었고.
지금 이제 당분간 나면 네가 경험해보여 어떠노, 솔직히. 네 느낌대로.
손으로 하니까 더 이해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어? 어?
이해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손으로 가는 걸로 생각하니까 이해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응. 그럼 오동 네가 한번 해봐봐.
네.
뭐 손으로 뭐요?
이게 우리는 이제 공인이잖아.
예.
전국의 그 비그너들이 다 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라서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야.
몇 시에서 몇 시로요?
손이 2시에서 8시.
예. 예.
손이 2시에서 8시라. 맞기는 말기나. 자, 손이 복근으로 돌아서 2시에서 8시. 무조건 왼쪽으로 가는 거라고 엎어져서. 자, 이번에는 손이 3시 반에서 9시 반, 빈스윙.
손이,
복근으로 돌아서 쭉. 그렇지. 분명히 9시 반이라고 했어요.
예.
헤드 없어. 손만 당겨. 헤드 없대. 이 봐라. 탄도가 낮아지잖아. 너 맨날 붕붕 떠댕겼잖아.
뭐야, 이거. 9번?
자, 그러면 손이 나가면 헤드가 뒤에 오겠나 안 오겠나?
예. 예.
자, 봐봐라.
예.
저리 돌아봐봐라. 자, 여기서 이렇게 가서 손이 3시로 오면 무조건 다운 블로우라고 이게.
예.
저거 1타 상피가 1타 5피라 이게. 손이 이래 나오잖아.
예.
이렇게 가면 다운 블로우만 나오잖아. 그래서 탄도가 낮아지는 거라고. 한 번 더 해봐. 자, 3시 반에서 하고 마치자.
9시 반요?
응.
3시 반에서 9시 반.
직접 네가 느껴봐.
손만.
손만 3시 반에서. 너 이래 안 맞았잖아, 다운 블로우로.
이 다운블로예요.
니 씨발 환장한다, 환장해. 내려오면서 맞잖아, 임마야. 자, 그럼 한번 가만히 있어 봐봐라. 니 원래는
예.
오른쪽 허벅지 있으면 벌써 헤드 튀나가고 없었어.
난 좀 뒤에 있네요.
안 그랬나?
예. 헤드가.
근데 지금은 손이 나가니까 봐라, 왼쪽 허벅지 왔는데도 안 맞고 있잖아. 헤드가 뒤에 있잖아. 덜 풀리는 거지.
맞아. 덜 풀리네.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자. 네가 저 오늘 처음 느껴보는 건데 솔직히 저 앞에 보고 한번 이야기해봐라.
예.
뭐가 다른 것 같은가? 네 느낌대로만. 모르면 모르겠다. 미세하게 이런 게 있다.
그냥 이거는 뭐, 이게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헤드를 생각하면 손을 좀 로테이션이 들어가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이어서 얘를 어떻게든 보내려 하면 뭔가 막 이렇게 하잖아요. 좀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근데 그냥 뭐 손만 하면 좀 단순해지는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 이래 쳐보는 것 같은데 그냥.
네 맘대로 그래가 3시, 10시로 강하게 한번 쳐봐라. 손.
아이고, 잘못했다. 일어났다.
어쨌거나 걷어 올리는 게 이제 내려오면서 맞는 거라. 서프로 니 보기는 어떠나?
방금 일어났.
야가 맨날 전부 걷어 올리는 거거든.
이것도 다운블로우예요. 방금 친 거.
공 맞고 딱 맞으면 다 안 부러지, 이 사람은. 너는 맨날 딱 맞고 공 맞았잖아.
그냥.
이 씨발 100% 다 안 부러지면, 아이씨, 오늘 뭘. 니가 9번 들고 이래 잘 안 맞거든.
하여튼.
니는 못 느끼겠나? 똑같나?
여기서
아니, 공 맞는 느낌이 똑같으냐고.
조금 다른데 여기서 하여튼 이게 샌드 잠깐만요.
샌드로 한번 쳐봐봐라.
아, 제 거 한번 쳐볼게요.
힙턴하고 몸통 배로 돌아가지고 무조건 손이 3시 반에서 9시 반으로 막 사정없이 나가, 손이.
예.
헤드는 없어. 손만 가는 거라고.
아, 너무 뜨너.
다시.
이상한데.
손이 확 10시로 가라니까. 헤드를 또 죽을 때려보려고 하잖아. 세게 치려고. 손만 갖다 손이 확 가. 그냥 헤드 없어. 자, 봐봐라, 이게. 이게 손만 가는 증거라고. 니 언제 90 쳤나, 이걸로 못 쳤지?
맞아요. 예.
그러면 이거 많이 돼야 25도라고, 이거.
손만.
봐라. 22도밖에 더 되나 봐라. 야가 막 40도, 38도 이래 올라가거든. 체온 말고. 야, 이게 아니고 손이 그냥 간다니까, 10시로. 서프로. 야가 38도가 기본 아이가. 지 체온.
28도?
10도 낮아진 게를. 아이고, 고객 감동이 없네, 이거.
손만 나가면 되는데.
2년 반을 헛고생해놨는데, 이거 하나를 고쳐놨는데 이 감동이 없어, 이게. 하도 뭐 산삼을 많이 먹이, 산삼이 무시뿌리인지, 저 배추뿌리인지도 모르는 게라. 손이 일마 그냥 10시로 확 가. 해도 없다니까. 이거 언제 이리 맞았냐고. 야, 오동.
예?
야, 뭐 말을 해보라.
아, 예.
이래 맞았나?
아, 이래 안 맞았는데요.
근데 와 반응이 없노?
저, 한번, 아, 근데. 그래서?
니 맨날 38도, 39도, 40도 아이가?
예, 예.
그러니까 샌드가 60밖에 안 가잖아.
아,
근데 지금 30도, 25도 되니까 저 30m가 더 나가는 거 아이가?
예.
10m. 네.
아씨, 진짜 막 힘 빠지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한 80m는 가긴 갔었거든요. 솔직히.
발버둥 쳤질만 이거. 골프장 가가 라이 안 좋은데 발버둥 치면 안 가지.
예. 어, 예.
발버둥 쳐가지고 탄도가 40, 38도로 얼마나 높이 떠가 80에 갔겠노? 이거는 헤드만 쑥쑥 지나가가 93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 헤드가 없다 생각해야 되는데.
마지막, 아이씨.
예.
이거는 완전히 기적 맛본 건데. 해봐. 손은 그냥 3시로 갔다가 손만 가. 손이 확 나가. 헤드 없어.
아이고, 이번에 이름부터, 아, 잘못했다, 씨.
이제 때리기 시작하고 또 떠는 거지, 이제. 이러면 이제 이거 40도 가까이 될 거리, 이거. 화닥 딱 걷잖아, 보세요.
아, 40도 됐다.
내 말이 맞잖아.
아,
뭐라 딱 40도랑 가더라, 내가. 야, 3시로 갔다가 손이 막 왼쪽 허벅지 앞으로 9시 반으로 확 나와보라니까 헤드 없어.
예.
손이 가라니까 헤드 없이. 자꾸 걷어 올리저던 거지, 이제. 옛날 게 나오는 거지, 다시. 하나, 이거 65 가잖아.
어, 예.
손이 3시 반으로 갔다가 땅바닥에 빗자루 쓸듯이 그냥 확 지나가 봐, 그냥.
아, 왜 되다가, 안 되다가.
이제 마치자. 마지막으로 20m 한번 쳐봐봐.
예.
30m 한번 쳐봐봐라. 손이 3시로 왔다가 9시로 가봐.
아, 씨, 왜 이렇게. 정말.
이게 자꾸 헤드가 나가는 거라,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배꼽이 돌아서 배가 들이 틀어져서 손이 3시로 왔다가 9시로 가봐. 몸이 틀어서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이게 지대로. 전부 공이 낮게 댕기잖아. 손이 앞으로 지나가니까. 지금 손이 나가는 게 보이죠? 저리 되는 거라. 이해가지, 예진 씨? 손이 그냥 3시로 와서 9시 반으로 가봐.
예.
2시, 3시 반으로 가든지. 봐라, 이거 완전히 찰떡이잖아, 공 맞는 게.
봐라, 오동아 헤드가, 이 그림 한번 봐봐라.
예.
헤드가 안 올라가잖아. 헤드가 그냥 이게 손이 가는 거라고. 낮게 있잖아, 봐라, 손, 헤드가 이렇게. 네가 30초면 이만큼 맨날 올라갔잖아.
이런 걸 안 한다는 거네요. 위로.
안 하는 거지. 그럼 그게 안 하고 손이 쑥 지나가면 탄도가 낮을 수밖에 없는 거지. 안 하잖아, 봐라, 이거 네가. 봐라, 안 하잖아. 위로 안 들잖아. 이게 손 지나가는 거라고.
손만.
네가 그림 봐봐라, 손 지나가지. 헤드 없는 거라고, 이게. 손이 지나가니까 헤드 따라오는 거라고.
손이 지나가니까
그런데 왜 스쿠핑 나고 샌드 가지고 힘은 장사인데 60, 70밖에 못 치냐? 손은 없어. 헤드가 가서 탁 들어 올려버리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여성분들이 거리가 90%가 안 나는 이유라. 그냥 또 헤드 때리려고 하네. 손이 가라 했지. 해봐, 이제 한 번만 더 해봐.
때려볼까요?
때리지 말고 그냥 손이 지나가는 거라고.
참. 풀로.
손이 3시로 갔다가 손 지나가. 들어 올리지 말고 확 끌고 손이 지나가면서.
아이고, 아, 위로 가는 거, 씨.
뭐 잘 맞았는데. 됐어. 마치자, 이제.
예.
아이고, 씨, 내 혼자 악썼네. 자, 내가 한번 쳐볼게. 손이 한번 가볼게. 뭐가 차이 나는 거 봐봐라. 나는 헤드는 뭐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모르겠고, 손이 셋이. 나는 헤드 몰라. 그러면 뭐가 다른가 잘 봐보세요. 오동 치는 거하고. 앞에서. 나는 손만 지나갔어. 헤드 모르겠어. 그런데 오동 치는 힘에, 오동이 힘이 10kg면 나는 6kg도 힘 안 들어간 거라. 그럼 몇 도인가 한번 봐봐라. 26도 아이가 봐라.
26도. 와.
이게 이라는 거지, 자꾸. 이거는 나는 손이 10시로 가는 것만 신경을 쓰는 거야. 한 번 더 해볼까? 손이 이렇게 다니는 거라, 이쪽으로. 잘 봐보세요. 얘 방향으로 다녀요, 손이. 이래 가죠. 손이 3시 반으로 갔다가 9시 반으로. 손만 신경 쓰는 거라고. 이거 봐라, 이거.
오.
세게 안 쳐도요. 100m 넘잖아.
몇 도? 바로 25도잖아.
25도.
자꾸 낮아지잖아. 여기서 그냥 오동안 이게 아니라고 하는 거지. 여기서 손이 그냥 확 지나가면 꽝 하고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손이 지나가니까 헤드가 땅끝을 쳐다보겠지, 이렇게. 30을 쳐도 마찬가지라. 3시 반 마치자.
예.
아, 오늘 흥분을 하다가 정말 귀한 걸 이래 알리는데 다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모르기 때문에 반응이 없는 거라고. 그럼 이 방송을 보시고 정말 손만 3시 반에서 9시 반으로 가서 손만 가서 복권을 돌아서 되거들랑 한 열흘만 해보고 하루만 해봐도 느끼는 사람은 빨리 느껴져요. 댓글 한번 꼭 달아주기를 부탁드리고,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내인생 및 골프 회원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